따뜻한 냉정, 에스엔에스는 인생 낭비인가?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백설공주에 나오는 마녀는 이렇게 물었지만 현대인들 상당수는 거울 대신 에스엔에스를 들여다보며 무의식적으로 이런 말을 되넬지 모른다. 인스타야 인스타야 누가 제일 멋있니? 페북아 페북아 누가 제일 똑똑하니? 에스엔에스는 우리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어느덧 삶의 일부 또는 삶 그 자체로 자리 잡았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제일 먼저 에스엔에스 계정부터 열어보는 사람들이 많다. 그렇게 하루하루의 생을 시작한다. 에스엔에스에 비치는 내가 곧 오늘의 나다. 인스타그램 사진 속에 내가 멋져 보이면 요즘 내 모습은 그런대로 봐줄 만한 것이고, 페이스북에 쓴 글이 지인들의 좋아요와 댓글을 불러 모으면 내 지적 상태도 그런대로 괜찮은 편이다. 팔로워가 왕창 늘어나면 자존감도 왕창 올라간다. 내가 더 가치 있고 내실 있는 사람이 된 기분이다. 실제로 꼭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자의식 속에서는 그렇게 느껴질 수 있다는 이야기다. 가끔 현실의 자아와 에스엔에스 자아가 분리되어 있을 때도 있다. 현실은 꾀죄죄하고 온갖 번뇌로 괴롭더라도 인스타그램 속 그는 화려한 음식과 멋진 사람들 앞에서 함박 웃음을 짓고 있는 게 가능하다. 그게 에스엔에스다. 요즘은 인간관계도 상당 부분 에스엔에스를 중심에, 중심으로 해서 진행된다. 중학생인 딸을 보면 이미 친구 관계를 형성 유지하는 데 있어 에스엔에스가 필수 수단으로 자리 잡았다는 걸 알 수 있다. 옛날처럼 만나서 수다 떠는 게 유일한 근황 파악의 수단이 아니다. 이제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 그 자리를 대체하였다. 만나서 교류하더라도 서로의 근황은 이미 페북이나 인스타를 통해 어느 정도 클리어한 상태다. 팔로우, 언팔로우 기능이나 다이렉트 메시지 같은 것들은 그 자체로 친구 간의 의정, 우정을 맺고 끊는 수단이 되기도 한다. 심지어 왕따를 만들거나 그걸 판별하는 방법으로도 에스엔에스가 이용된다. 생활 영역에서의 비중이 높아지다 보니 중독 현상도 간혹 목격된다. 아이든 어른이든 마찬가지다. 하루에도 열 몇 건, 많게는 수십 건씩 게시물을 올리고 일일이 반응을 확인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 있다.
어떤 사람 에스엔에스를 보다 보면 이러다 화장실 가는 것까지 중계할 셈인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다. 중독이 심해지면 현실 속 자아로부터 괴리가 큰 가짜 자아를 만들어내기도 한다. 사진을 뽀샵하고 남의 글귀를 슬쩍 복붙하는 건 그나마 귀여운 축이다. 팔로워나 좋아요 수를 늘리기 위해 온갖 엽기적인 행동, 자극적인 도구들로 자신을 치장하기도 한다. 에스엔에스로 유명해진 한 이십 대가 얼마 전 클럽에서 벌인 일이 그랬다. 그는 평소에도 돈 많은 이미지로 인지도를 높여왔는데 더 센 무언가가 필요했나 보다. 클럽에 가서 진짜 돈을 뿌리는 퍼포먼스를 하다 구설에 오르고 매스컴도 탔다. 물론 그 매스컴이 좋은 사례로 그를 다루었을 리 없다. 댓글들도 흉흉했다. 에스엔에스로 흥한 자, 에스엔에스로 더 흥해보려 했던 건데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지는 못한 것 같다. 이렇게만 보면 에스엔에스가 역기능만 있는 것 같지만 꼭 그렇지도 않다. 어느 축구감독은 에스엔에스가 인생의 낭비라고 했다지만 그것도 케바케다. 사람에 따라 맞는 말이기도 하고 틀린 말이기도 하다. 에스엔에스에 얼마만큼 노력과 시간을 투여하든 그건 일단 개인 취향의 문제다. 남들에게 민폐 끼치는 수준의 활동만 아니라면 본인이 무엇을 하든 남이 왈가왈부할 일은 아니다. 예쁜 모습, 멋진 행동 자랑하는 걸 두고 이러쿵저러쿵 욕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게 싫으면 안 보면 그만이다. 보면서 자꾸 뒷담화를 하는 것은 그 사람도 이미 중독되었단 이야기이기도 하다. 간혹 에스엔에스에 범죄에 가까운 게시물이나 분노, 증오를 전파하는 게시물들도 올라오는데 그런 것보다야 빛나는 내 삶 자랑하는 게 백 번 천 번 낫다. 아무렴 그게 낫다. 거기서 좀 더 전향적으로 나아가서 남에게 감동이나 위로를 주는 게시물, 용기를 북돋아주는 게시물이라면 더더욱 좋다. 멋진 인사사진 열 장보다 그런 거 하나면 사람 가치가 수직 상승한다. 혼자만 도취되는 가치가 아니기에 그런 건 자타공인의 가치가 된다. 얼마 전 강원도에서 큰 산불이 나자 많은 사람들이 성금을 기부하고 그걸 인증샷으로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렸다. 그런 식의 인증샷은 올려도 올려도 과할 게 없다는 게 나의 지론이다. 그 자체로 선한 영향력, 긍정의 전파 효과를 발휘하기 때문이다. 자발적으로 공공장소의 쓰레기를 치우고 그 전후 사진을 올려 동참을 호소하는 운동도 요즘 핫하다. 쓰레기란 뜻의 영어 trash와 해시태그의 태그를 합쳐 trash tag challenge라고도 부른다.
재난재해 현장에서 시민들을 발빠르게 대피시키고 도피 중인 범죄자를 검, 검거하는 데도 에스엔에스 공조작전이 톡톡히 역할을 해낸다. 에스엔에스를 무작정 인생 낭비라고 일축하기에는 생각보다 순기능도 적지 않다. 물론 사회적 과제는 늘 따라붙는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른바 가짜뉴스가 활개치는 현상은 해결이 시급한 문제 중 하나다. 지나치게 과시적인 게시물이 범람하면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의 소외 현상이 심화될 수도 있다. 단어 자체에 사회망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듯이 에스엔에스는 그 자체로 하나의 사회다. 사회란 배려와 존중, 정직과 소통 등의 가치가 작동해야 원활히 돌아간다. 그 반대편의 것들로만 넘쳐나지 않도록 서로가 세심히 살펴야 할 이유다. 에스엔에스는 나아가 이 세계의 축약판이다. 더 이상 세계의 일부가 아니라 세계 그 자체다. 모든 것들이 그 안에 존재한다. 사랑과 증오, 기쁨과 분노, 부와 가난, 평화와 분쟁, 천사와 악마, 기회와 상실, 인류를 둘러싼 거의 모든 것들이 들어있다. 에스엔에스를 무작정 쓸데없는 일로 치부하기에는 그것이 담아내는 세상의 범위가 너무 커졌다. 마음에 들지 않아도 살아야 할 세상이고 마음에 들지 않아도 껴안고 가야 할 사회관계 서비스망이다. 사회관계망 서비스다. 그 속에서 무엇을 할지는 본인 선택이다. 선택의 성패는 본인의 지혜에 달려있다. 에스엔에스로 자기 가치를 높여 대박을 치는 사람도 있을 것이요. 에스엔에스로 사기를 당해 쪽박을 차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결국 본인 손에 달린 문제다. 스스로 얼마나 중심을 잡고 활용하느냐가 그 사람 손에 들린 에스엔에스의 가치를 규정한다.